안녕하세요, 잉규유. 아, 삼월부터 이제 새로운 직장으로 가서 다니게 됐는데요. 직장까지 자전거로 가는 코스를 타볼 거예요. 여러 가지 코스가 있는데, 에, 오늘은 산을 넘는 코스. 그래서 싱글을 타고 어, 직장으로 갈 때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어, 그거를 한번 찍어 볼게요. 구암 도서관 앞을 지나고 있네요. 어, 지족산 싱글 타고 넘어가는 코스. 인도를 타고 또 공도도 타고 해야 되는데, 아, 만만치 않네요. 으쌰. 자, 현충원역까지 가면은 이제 산을 탈 수 있으니까요. 대전의 현충원역 아침 출근길 코스 찾아가기 일 편. 자, 여기 유성 시외버스 정류소, 그 다음에 구암역을 지나, 지나고요. 제가 팔 분 걸렸네요. 집에서 출발해서 여기서 내려가야 돼. 아, 오케이. 스타 치과병원에서 우회전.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자전거 도로가 나오죠. 장대교에서 우회전. 이제 자전거 도로를 타고 가요. 좀 전에 넘어왔던 구암교 밑을 통과해서 요 자전거 도로를 타고 이제 현충원역까지 한번 가볼게요. 왕가산을 넘고 지족산 싱글 타고 가면 될게요. 십이 분 경과됐네요. 거리는 이 점 삼 킬로미터. 유성 풋살장을 지나고요. 천에 오대리 임도인가 거기를 가려고 했었는데 아침에 날씨 예보를 보니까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열한 시부터. 그래가지고 옥천은 못 가고 자전거를 타러 나왔어요. 저게 왕가산이라고. 저쪽 저 정상까지는 못 갔지. 등산길 있더라고. 근데 가파를 것 같더라고. 내 생각에 저 산 넘다가는 지각이요. 자, 삼 점 삼 킬로미터 지점. 자, 현재 경과 시간은 십사 분. 이 길로 가다가는 쫓겨날 수 있을 것이요. 좌회전 빡빡 힘주면서 타. 설렁설렁 타려고 그러고 오늘 저 끝에서 우회전. 아, 신호 건네야 된다. 자, 알밤가든 있네. 알밤가든이요. 알밤가든 앞에 신호. 자, 싱글을 타러 가요. 아, 자. 아이고, 여기 넘어가다가 가지도 묻어가지고. 후. 자. 아, 또 못 가네. 안녕하세요. 자, 이 왕가산 가는 길인데요. 이걸 넘어서 지족산을 가야 출근을 할 수 있는데, 아이고, 야야야, 와, 일로 가야 되네. 아, 야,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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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으짜, 아이고, 아이고, 아, 나무뿌리 미끄네. 야, 이거 일로 어떻게 출근이요? 예? 하, 야, 으자, 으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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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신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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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으쌰, 으쌰, 으쌰. 아이고, 올라왔다. 아이고, 초반에는 빡시네. 지금 이제 계속 올라가는 길이라 나무 뿌리도 있고 사 점 이 킬로미터 지점 이십이 분 경과. 이러다가는 지각이요. 네, 째껴날게요. 일단 째껴나갔어. 야이씨. 아이씨, 아이씨. 와, 짜, 짜. 아, 어, 가자. 으이샤. 아, 점점 길 좋아지네요. 이 정도만 돼도 탈만해요. 대전의 왕가산 싱글 초입부터 험난하지? 네, 심란해요. 빨리 가. 브레이크 잡지 말고. 아, 이쪽으로 가면 현충원역 가면 길이 여러 갈래 있어요. 저기 현충원역으로 가는 팻말 그쪽으로 올라오면 되겠는데. 자, 왕가봉으로 올라가는 길. 와, 여기구나. 그러면 저희가 수정초 아니야? 이제 수정초로 가자. 자, 왕가봉 체육센터에서 어, 이제 오른쪽으로 해서 다운. 저기 뭐 연결됐다. 한번 가보자. 자, 앞에 묘지가 보이네요. <clears throat> 이러다가 지각이야, 지각. 또다시 지각하게 생겼어. 아이고, 멜바도 하고 끌바도 해야 되네. 저기가 왕가봉이고요. 우회해서 이렇게 가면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길이 나 있네. 다행히. 여기 싱글길 나 있죠? 삼십 분 지나. 여기도 오른쪽으로 타고 올라와. 어, 여기가 길 있잖아. 자, 지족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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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근데 이게 심란하다. 출근길이 심란해요. 이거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가야 되겠다. 아, 아이고, 여기 땅이 질다. 자, 요 밑에가 이제 놓은 터널이래. 자, 이쪽으로 가면 이제 지족산 나오겠죠. 자, 오른쪽으로 한번 통과. 으쌰, 으쌰. 자, 아이고, 밤생이 봐. 아, 자. 자, 이정표 나오죠. 노운동. 이렇게. 가다가 이제 왼쪽으로 올라가면 돼.
자, 왕가봉 싱글, 에, 짧네요. 야, 여기는 이제 지족산이요. 여기서부터 이제 지족산 싱글이지. 초반부는 뭐 임도죠. 여기는 임도 오 점 오 킬로미터 지점 삼십육 분 지났어요. <laughs> 지각이요. 그래도 이렇게 자전거 타고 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운동도 되고. 자, 팔 퍼센트대 경사도 좌측 오른쪽으로 가면 노은 성당 나오네. 밟아야 돼. 왜 힘을 안 주냐 너는. 아, 장애물을 이렇게 파고 걸어서 올라가야지. 좌측으로 해서 올라가. 좌측으로.
아, 여기 왼쪽?
아니 뭐 이렇게 해도 가도 돼. 일로 일로. 아, 여기 나무뿌리. 아, 이걸 어떻게 통과하고 싶은데 진짜 안 되네. 아, 세게 달려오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육 킬로미터 지점이요. 키로수는 얼마 안 되는데, 아이고, 이게 다운 코스가 있어가지고 지금 사십 분 하시오. 육 킬로미터 타는데 영무 예다음 아파트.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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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으짜. 으야. 더 내리고 힘줘서 이제 속도 내야지. 임도 타듯이 성북동 타듯이 타야 돼. 힘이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 가, 그냥 가, 그냥. 야, 야, 기아 너무 낮잖아. 기아를 적절히 활용해. 올라가. 힘줘, 힘줘, 힘줘. 엉덩이 들고 댄싱, 댄싱. 안 넘어지려면 굴려야지. 어, 안 넘어지려면 굴려야지. 올라가, 오른쪽. 더. 그렇지. 자, 자, 여기는 길이 좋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른쪽으로 우회해서 가야 해. 오른쪽. 어, 가, 가. 피하지 말고. 장애물 있을 때 더 힘을 줘. 올라가. 자, 아, 여기는 죽었다 깨도 죽었다 살아도 못 올라가겠네. 육 점 육 킬로미터 지점 사십팔 분. 아, 이거 심상치 아니요. 지금 사십구 분 지났슈. 예, <laughs> 지각이요. 여기 또 어디냐. 계속 오르막이요 또. 으이씨, 올라가자. 자, 나무뿌리. 야, 으쌰, 으쌰, 야, 으쌰, 야, 나무뿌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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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자, 아, 후, 에, 아, 육 점 칠 킬로미터 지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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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힘 다 빠지네. 아, 아, 이렇게, 이렇게 타고 출근해서 일 허거시오? 임도다, 임도다 생각해요. 자, 오 퍼센트대 경사. 중량을 늘려가면서 해야 근육이 비대가 되는 거지. 마찬가지야. 싱글을 탈 때 똑같이 타면 이게 늙어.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그런 게 나와야 된다고, 그런 퍼포먼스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어? 왜 거기서 멈추더냐고. 딱 오르막 보이면 그때부터 빡 칠 생각을 해야지. 와. 아, 여기 끝까지 와야 되는구나. 난 중간에 내려갈 줄 알았더니. 샥을 믿어, 샥을 믿어. 너무 속도를 줄이면 넘어지는 거야. 어. 앞브레이크 같은 거 잘 살짝살짝 잡아주면서 내려오면 돼. 너무 속도 죽이면 넘어진다. 여기 미끄럼 주의. 땅이 질다. 안녕하세요.
학교 가는 길이 험난해요. <laughs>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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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야, 자, 험난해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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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네. 여기만 내려가면 이제 학교 다 왔을게요. 됐어. 자, 오호, 오호, 오호. 됐어. 아, 자, 고맙습니다. 자, 와, 자, 자, 다 내려온 것 같은데요. 돌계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자, 와, 이 경사가 장난 아니. 아, 이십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경사. 으쌰. 안녕. 하나. 아. 으쌰. 아, 이쪽이 좌측이 세미래초 육백 미터. 야, 칠 점, 거리는 칠 점 칠 킬로미터 지점. 시간은 오십팔 분. 아유, 발바닥이 저리네요. <laughs> 어, 세미래초 일로 가면. 학교가 어디 있을까요? 이거 뭔 터널이네. 자, 지족산에서 내려왔고요. 여기 세미래 초등학교가 어디야?
어, 저기 위로 올라가서.
아, 우리 저쪽에?
네, 바로 왼쪽.
아, 아, 고마워요. 지금 아까 지족산 타다가 중간에서 내려왔어야 될 것 같아요. 거리는 팔 점 삼 킬로미터, 한 시간 사 분 탔네요. 아, 여기구나. 자, 여기가 팔 점 사 킬로미터, 아, 한 시간 사 분 경과. 아.